코미, 먼치킨, 경영, 헌터, 재밌는 요소는 죄다 갖다 붙인 webtoon 재앙급 네크로맨서가 은퇴하는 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날 이 세계에 강제 소환되어 마왕을 물리치고 금은보화와 함께 지구로 귀환하게 된 우리의 주인공 한지혁. 하지만 이럴 수가, 아공간을 열어보니 금은보화는 물론 그동안 만들어둔 소환수도 죄다 사라진 상태, 멘탈이 박살나버린 우리의 주인공.
Bye bye.
엎친 데 덮친 격으로 주인공이 돌아온 지구에는 몬스터가 나타나 헌터와 게이트가 발생하고 있는 혼란스러운 상태였으니 귀차니즘의 끝판왕이었던 주인공은 돈을 벌고자 어쩔 수 없이 헌터 등록을 하고 게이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F급으로 짐꾼 역할을 수행하던 주인공은 자신의 네크로맨서 능력인 스켈레톤을 활용해 짐꾼 역할을 대신 수행하게 되는데, 어우, 이거 잘만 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은퇴할 수 있겠는걸? 그리하여 주인공은 사냥을 하여 돈을 버는 것이 아닌 임대업, 경공업 등 사업의 영역을 확대해 점차 돈을 벌어가기 시작합니다. 과연 주인공은 무한정 제작이 가능한 스켈레톤을 활용해 무사히 그가 원하던 은퇴를 할 수 있게 될까요? webtoon 재앙급 네크로맨서가 은퇴하는 법은 제목과 같이 자신의 네크로맨서 능력을 활용해 본격적으로 은퇴를 준비하는 꽤나 코믹스러운 작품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처음 이 작품을 보았을 때 게이트를 돌며 네크로맨서의 능력으로 S급 헌터가 되어 떼돈을 버는 뭐 그런 뻔하디 뻔한 webtoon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러나 주인공은 게이트에서 사냥을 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네크로맨서 능력으로 스켈레톤을 만들어 짐꾼 역할을 수행하고, 더 나아가 엄청난 숫자의 스켈레톤을 양성하여 공장을 인수하고 노동을 시키는 기업 webtoon에 가까운 작품 중 하나였던 것 같네요. 이 webtoon의 매력 포인트라고 한다면 네크로맨서의 가장 기초가 되는 스켈레톤이 이 작품의 메인이란 점과 그것을 기반으로 점점 영역을 확대해 돈을 벌어 나아간다는 점이 저에게 있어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왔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헌터와 게이트가 존재하지만 그것이 주가 아닌 부가 되며 자신의 헌터 능력을 통해 경영을 하는 먼치킨 작품을 원하신다면 webtoon 재앙급 네크로맨서가 은퇴하는 법 한번 정독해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